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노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도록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주어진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을 다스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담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것인지 말 것인지 보여주어야 했고, 선악과는 이런 언약에 대한 맹세와 증거였습니다. 여기에 대해 인간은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세상보다는 사람의 세상을 만들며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의 이런 불순종과 불의에 대해 이 세상을 포기하셔야 할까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은 실패로 끝나고 여기서 포기해야 할까요? 인류의 대표인 아담과 맺은 언약에 대해 하나님은 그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실현되도록 홀로 신실하게 응답합니다. 심지어 노아 때 인류의 악함으로 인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심판하는 동시에 노아와 언약을 맺음으로 아담과 맺은 언약을 다시 시작합니다. 노아 언약 후에도 인간의 불순종과 죄악은 심각해서 바벨탑 사건으로 사람들을 전 세계에 흩어버리시지만 이것은 인류가 하나님을 대적하여 더 심각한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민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순종하는 나라들이 되도록 한 민족을 선택하셨는데 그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시작하게 하시고 애굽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강한 권능으로 당대 최고 권력과 강대국인 애굽을 패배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기 백성을 탈출시키고 약속의 땅으로 이끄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와 맺은 언약을 통해 열방을 위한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율법과 성막을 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자손과 땅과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 모든 것이 성취되고 이제는 약속의 땅에서 순종함으로 열방을 위한 복의 근원이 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끊임없이 경고하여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 언약 백성으로 살지 못하기에 언약은 깨어지고 이스라엘은 역출애굽을 합니다. 즉 약속의 땅에서 포로가 되어 다른 나라의 땅으로 다시 잡혀가서 사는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아무런 소용도 없고 실패로 돌아간 것입니까? 언약은 한쪽에서 깨트리면 무용지물이 됩니다. 집 계약을 맺었는데 세입자가 계약금을 걸어놓고 나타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집 주인은 더 이상 계약을 지킬 의무가 없고 그 계약서는 종이 조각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또다시 이 모든 계획을 포기하시고 이쯤에서 그만두셔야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언약을 맺고 그 약속을 성취하는 일에 대하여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3장 3절에서 바울이 선언한 것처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이런 결과로 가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면서 온갖 불의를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이 깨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담과 맺은 언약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하는 새로운 백성을 다시 창조해야 합니다. 그 백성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세상을 만든다면 그 나라는 어떤 나라가 되겠습니까? 아담을 통해 세우시려고 했던 그 나라가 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제대로 실현된 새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또 다윗 자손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사람을 통해 왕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다시 모으시며 그 사람들을 통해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 민족 중에 셈의 족보를 따라 아브라함이 선택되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이스라엘을 시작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을 세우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대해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에게 완전한 순종으로 헌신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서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명까지 드리면서 순종하시는 모습을 본 하나님은 능력으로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벌써 세상의 왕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소유하신 왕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이미 선포되었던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벌써 시작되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통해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아담과 아브라함과 모세, 다윗과 맺은 언약에 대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그 신실하심으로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 즉 의로우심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입니다. 그 중심에 십자가와 부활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남은 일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에게서 시작된 일이 제자들에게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님과 같은 사람들이 다시 만들어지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 온 열방 가운데 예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영으로 가시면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죽은 자신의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자신의 죽음을 통해 대속하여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새로운 백성으로 창조하시는 일을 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간주되어서 하나님이 그를 언약의 백성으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순종으로 인하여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의 문제는 예수님과 나 사이에 관련된 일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셔서 그것을 우리 가운데서 변화시키고 다듬으시고 예수님처럼 닮아가도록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결국은 언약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대변자는 누구입니까? 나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모든 죄의 문제와 권리와 의무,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고 그 은혜를 누립니다. 모든 것이 나의 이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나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내가 되어야 하나님이 예수님과 맺은 새로운 언약에 동참하게 되고 그 언약의 수혜자가 됩니다. 누가 생명보험을 들었는데 죽고 난 뒤에 받을 보험금을 내 이름으로 해놓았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그 사람이 매달 보험금을 납부하는 바람에 내가 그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맺은 언약과 그 나라에 참여하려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율법을 열심히 지키면 됩니까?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으면 됩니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 안에 거하며 그분처럼 살고 그분의 지시대로 행하는 것에 새 언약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우리의 새로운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의지해서 그분 안에 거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의지해서 따라가는 것, 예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 모든 것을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전적으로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혜로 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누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방법이 통하지 않으니 할 수 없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런 일을 하신 것일까요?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아브라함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율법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율법은 모세 때 주어졌습니다. 또 율법을 잘 지켰기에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믿는 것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약 백성의 표인 할례를 아브라함은 한참 뒤에 받았습니다. 할례는 무할례 때에 믿은 것을 보시고 그 의를 인친 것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도 할례를 받지 않아도 믿음으로 얼마든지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바울의 주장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믿음이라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고 아브라함이 바로 그 증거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의롭다함을 받고 은혜를 누리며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지금 이곳에서 누릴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에서 이 모든 것이 흘러 들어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나의 죄가 용서되고 예수님의 순종으로 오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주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내가 어떤 관계로 맺어져 있는가? 나는 그 관계를 어떻게 맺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지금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여기에 대하여 여러분의 말과 행위로, 행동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도 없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며 예수님을 통해 모든 은혜가 흘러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로 삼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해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이제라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게 하시고 진실한 마음으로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오늘 하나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